안녕하세요. 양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셀바스AI가 좀 조정이 나오고 있죠. 자, 전일 급등 이유가 자회사 셀바스 헬스케어, 자, 지분의 52% 갖고 있는 자회사의 AI 관련 모멘텀 때문에 상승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뭘 알아야 되냐? 과거에 이런 자회사 이슈로 상승이 나왔던 그런 시점과 좀 비교해 보면은 주가 어떻게 흐를지 좀 파악이 되겠죠. 자, 근데 이게 7월 말, 자, 7월 말에도 한번 급등이 나오고 어제도 급등이 나왔는데 보시면은 7월 28일도 자회사 셀바스 헬스케어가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미국 울트라사이트가 심장 초음파 AI guidance 소프트웨어 FDA 승인 소식에, 자, 그때 급등을 한 건데, 자, 이번에도 비슷해요. 자, 이번에도 그 울트라사이트의 AI 의료 시장 확대, 그리고 셀바스 AI의 소프트웨어 기술 기반 AI 원격 의료 등 신규 사업 준비. 자, 이런 좀 어떻게 보면은 비슷한 이슈로 좀 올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비슷한 이슈로 올랐기 때문에 주가는 비슷한 흐름 보일 수밖에 없고, 당연히 전고점, 7월 말에 전고점인 27,050원 부근 여기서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자, 근데 이슈 측면에서는 이 조정이 어느 정도 합당한 이유가 될 수 있지만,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보다 내일 이제 주식으로 전환 예정인 12 물량, 자, 12 물량이 있다고 했습니다. 바로 그게 어디냐? 자, 한 1년 전에 이 전환사채 물량 30억치를 받아간 바로 위지 스튜디오가 이제 주식 전환을 행사한다. 그 행사한 그 주식의 상장일이 바로 9월 8일입니다. 자, 근데 이거 무조건 주식으로 나오고 나서 매물이 출회할 수밖에 없다고 했어요. 자, 그 이유가 뭐다? 1년 동안에 보호 예수가 걸려 있었어요. 어떻게 보면은 1년 동안은 주식 전환을 해도 팔 수가 없었던 건데, 이 기간이 이제 끝나자마자 바로 이제 주식 전환한다 했잖아요. 그러면은 그 물량 한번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근데 얘네가 지금 발행가액이 자, 7,416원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현재가 대비해서 진짜 한 3, 4배 정도의 수익이 나올 수 있는데, 자, 이 위지 스튜디오가 과연 이거를 바로 현재가에 팔까요? 그게 아니죠. 이 답은 어디에 있다? 위지 스튜디오의 자산을 보고 여기에 현금 흐름표를 보면요, 뭐가 나온다? 적어도 위지 스튜디오가 이 셀바스 AI의 주식 이거를 얼마 이상에서 팔아야지 얘네가 이 재무제표가 맞춰지고 목표로 추구했던 그 수익이 나올 수가 있는지 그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것보다 셀바스AI 한 번 더 급등이 나올 거예요. 그 이유는 바로 이 위지윅 스튜디오가 팔아야 할 구간, 팔아야 할 예상 매수 구간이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주가가 오르고 나서 그리고 물량이 나올 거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 셀바스AI 보여 계신 분들 뭐 자회사 이슈도 있고 현재 뭐 AI 관련 모멘텀도 있지만 지금은 보다 이 위지윅 스튜디오 예상 매도가를 보고 여기에 따라서 빠르게 대응해서 빠르게 팔 수 있는 그런 전략을 구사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요거 관련해서 제가 이 위지윅 스튜디오 예상 매도가 두 가지의 시나리오, 자, 두 가지의 시나리오로 통해서 예상 매도가 기재해 놨으니까 요 자료 받아 가셔서 여기에 맞춰서 한번 매도할 수 있는 그런 좀 전략 구사하시기 바랍니다. 자, 내일이라는 점, 자, 9월 8일 바로 내일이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요거 한번 고점에서 한번 꺾일 때 그때 한번 매도하신 다음에 다시 한번 조정해 올 거예요. 근데 어차피 9월에 다시 이 셀바스 헬스케어 자회사 울트라사이트 관련 모멘텀 나올 게 있었거든요. 이번에 FDA 관련해서, 자, FDA 관련한 이슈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거까지 보시고 한번 고점에서 한번 팔고 다시 바닥에서 매수해서 다시 한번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투자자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거 관련한 내용 제가 자료 드리고요. 자, 추가적으로 이 AI 관련주, 바이오가 엮여있는 AI 관련주 한 종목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지금 최대 국내 자산 운용사가 집중 매집에 들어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국내 최대 자산운용사 집중 매집하고 있는 종목. 이전에도 두 번의 큰 상승이 나왔고 이때 당시 뭐 플러스 500%, 자, 플러스 500% 아니면 뭐 플러스 300%, 자, 이런 식으로 큰 수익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이 좀 바이오 관련주예요. 근데 의료 AI도 껴있죠. 자, 최근에 AI 관련해서 종목도 슈팅 많이 나와주고 있어요. 2차전지 수급들이 AI로 오고 지금 초전도체 이슈까지 엮이면서 AI 관련주들, 그중에서 또 의료 AI 관련주 잘 가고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루닛, 자, 루닛과 동운아나텍이 대표적인데, 자, 루닛의 경우는 얼마 올랐어요? 루닛은 올해 거의 1000% 넘는 큰 상승 나왔고, 동운아나텍 한 600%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 말은 뭡니까? 지금 전 세계적으로 올해부터 이 오픈 AI를 통해 AI 관련한 종목들이 열풍이 일어나고 있고, 그 중에서 좀 의료 AI 관련주들이 바이오와 엮여가지고, 자, 바이오와 엮여서 큰 상승이 나오고 있는 거죠.
자, 이 종목도 매집주인데 이 종목도 지금 앞으로 최소 300에서 500%는 갈 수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좀 매집주, 나는 세력주 타고 싶다, 세력의 등에 타고 싶다, 그런 분들은요, 이 종목을 받아가시면요 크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위에 있는 번호 010-4892-9671. 자, 이쪽으로 문자 보내시면 제가 100% 무료로, 자, 100% 무료로 드린다. 그래서 이 종목 받아가시고요. 바닥에서 지금 자리 만들어가고 매집 진행하고 있다는 점 요거 참고하셔서 한번 조만간 재료 나와서 급등 나올 때, 자, 이런 식의 급등 나와줄 때 한번 크게 한번 수익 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전에도 제가 매집주로 말씀드린 종목 있죠. 바로 ISC. 자, ISC도 제가 7월 매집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이 어떻게 됐어요? 매집 기간 한 달 좀 넘었다. 근데 요거 들어가셔서 우리 얼마 수익 냈죠? 106% 수익 냈습니다. 제가 분명 이거 바로 파는 게 아니고 보유기간 7에서 10일 정도 본다. 추세 전환 여부에 따라 2, 3분할 매도한다고 했는데 이거 추세 꺾일 때, 자, 한 번, 한 번, 그리고 한 번 이렇게 세 번의 분할 매도 통해서 푸근한 수익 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저니까 가능한 거고 저희 양프로니까 이거 여러분한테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요거는 ISC 여러분들 한번 요거 제가 차트 이렇게 그려드렸는데 요 차트를 보고 전고점 돌파할 때 매수하면 수익이 나는구나, 그거 한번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외에도 뭐 주성 엔지니어링, 윤성 FNC, 그리고 뭐 웰바이오텍 금양, 그리고 폴라리스 오피스 등 많은 종목도 여러분 드렸죠. 자, 많은 종목도 여러분 드려서 여러분한테 제가 큰 수익 내 드렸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가셔야 됩니다. 자, 이런 종목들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100% 무료로 제공 드리니까 여러분들 위에 번호 010-4892-9671 위에 번호를 보내주세요. 히든 종목 아니면은 무료 종목 보내달라고 하면요, 여러분들 보내드립니다. 자, 이거 얼마 남지 않았다. 기간이 이제 얼마 없다. 기간이 얼마 없습니다. 큰 상승 나오고서 받아가면 늦습니다. 이거 무조건 잡고 가셔야 되니까 여러분들 이 기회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